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요즘 글로벌 전력기기 시장에서 정말 뜨거운 기업이죠. 과연 이 기업이 어떻게 시장을 이끌고 있는지, 그 성장 전략의 핵심은 무엇인지 오늘 하나씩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숫자부터 한번 보시죠. 이십오 퍼센트. 이게 바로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의 최근 삼 분기 영업이익률입니다. 단순히 물건을 많이 파는 수준을 넘어서 장사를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즉 얼마나 높은 수익성을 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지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 순서대로 한번 살펴볼 텐데요. 먼저 실적이 얼마나 좋은지 보고 핵심 시장인 북미와 유럽은 어떻게 공략하고 있는지, 그리고 미래를 위해 어떤 투자를 하고 있는지, 마지막으로 핵심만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실적으로 증명하는 성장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기업의 가치는 숫자로 말하는 게 가장 확실하죠. 최근 삼 분기 실적을 보면 지금 이 회사의 성장세가 얼마나 대단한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삼 분기 실적을 이끈 건 바로 이 전력기기 매출이었고요. 근데 여기서 정말 주목해야 할 게 뭐냐면 신규 수주가 다시 일 분기 수준으로 확 늘었다는 점이에요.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아, 이게 반짝 성장이 아니구나. 계속 잘 나가는구나 하는 걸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신호죠. 거기다가 미국에서 천사백억 원짜리 이에스에스, 그러니까 에너지 저장 장치 공급 계약까지 따냈습니다. 이건 새로운 먹거리를 찾았다는 뜻이라서 의미가 아주 큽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파트. 바로 북미 시장입니다. 지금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을 먹여 살리는 가장 핵심적인 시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수주잔고 비중을 한번 보세요. 북미가 무려 육십육 퍼센트입니다. 유럽, 중동, 우리나라 시장 다 합친 것보다도 두 배가 넘죠. 이 말은 뭐냐면 이 북미 시장 하나가 회사의 성장을 아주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아니, 그럼 북미에서 왜 이렇게 잘 나가는 걸까요? 그 비밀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초고압 변압기. 이게 아무나 만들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전 세계에서 몇 안 되는 회사만 만들 수 있는 아주 기술 장벽이 높은 제품입니다. 투자자분들이라면 이 숫자 칠백육십오 킬로볼트, 칠백육십오 킬로볼트 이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게 뭐냐면요. 엄청난 양의 전기를 손실 거의 없이 아주 멀리까지 보낼 수 있게 해주는 핵심 장비예요. 이걸 만들 수 있는 회사가 전 세계에 진짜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당연히 부르는 게 값이고 아무나 따라할 수도 없죠. 아까 보셨던 그 이십오 퍼센트라는 놀라운 수익률, 그 비결 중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그럼 북미 시장에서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어떻게 하고 있냐? 전략이 아주 명확합니다. 주력 고객은 바로 유틸리티 기업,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대규모 투자를 하는 전력회사들이에요. 요즘 AI 데이터 센터가 핫해서 관련 수주가 작년보다 두 배나 늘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은 이 유틸리티 비중이 압도적입니다. 최근에는 이천오백억 원 규모의 칠백육십오 킬로볼트 변압기를 처음으로 수주하면서 우리 기술력 이 정도다 하고 제대로 보여줬죠. 게다가 미국 정부가 전력망 투자를 계속 밀어주고 있으니까 이 성장은 앞으로도 아주 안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현재를 이끄는 북미 시장 이야기였고요. 이제는 미래를 책임질 유럽 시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북미가 든든한 현재라면 유럽은 새로운 성장 동력, 바로 미래인 셈이죠.
여기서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의 아주 똑똑한 선택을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중동 시장에도 공을 많이 들였는데 아시다시피 중동은 유가에 따라 시장이 휙휙 바뀌고 프로젝트가 엎어지는 경우도 많잖아요. 변동성이 너무 크죠. 그런데 유럽은 어때요? 좀 다르죠. 친환경, 신재생에너지 이런 쪽에 장기적으로 꾸준히 투자하고 값싼 것보다는 기술력 좋은 고부가 제품을 찾습니다. 그러니까 이 회사가 뭘 선택했겠어요? 불안정한 중동 대신 예측 가능하고 수익성 높은 유럽으로 무게중심을 옮기고 있는 겁니다. 아주 전략적인 판단이죠.
유럽을 공략하는 방법도 아주 구체적이에요. 그냥 막 들어가는 게 아니라 친환경 변압기처럼 비싸도 기술력 있는 제품, 또 새로운 규제에 딱 맞는 고압 차단기 같은 걸로 승부하고 있어요. 지역도 아무데나 가는 게 아니라 기술력을 알아주는 북유럽이나 서유럽 쪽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작년 초부터 따내기 시작한 수주들이 이제 올해부터 슬슬 매출로 잡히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무슨 뜻이겠어요? 유럽에서의 성장은 이제 막 시작됐다는 거죠.
자, 네 번째 파트입니다. 이렇게 주문이 밀려드는데 그럼 이걸 다 만들어낼 수 있어야겠죠? 과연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이 폭발적인 수요에 어떻게 대비하고 있을까요?
이 로드맵을 보시면 미래 계획이 정말 촘촘하게 짜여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바로 올해 이천이십오 년부터 기존 공장 증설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해서 내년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것만으로도 매출이 이천이백억 원이 늘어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죠. 이천이십칠 년에는 미국에 아예 새 공장을 짓는데 이게 풀 가동되는 이천이십팔 년이 되면 추가로 삼천억 원의 매출이 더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다 합치면 얼마죠? 이천이십팔 년까지 총 오천이백억 원. 이만큼의 매출이 공장 증설만으로 더 늘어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지금 생산 능력의 거의 삼십 퍼센트가 늘어나는 거니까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투자가 단순히 공장 크기만 늘리는 게 아닙니다. 질적인 투자도 같이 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에이치브이디씨, 초고압 직류 송전이라는 차세대 기술이 있는데요. 이걸 에너지 고속도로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바다 위에 있는 해상풍력 발전소에서 만든 전기를 서울 같은 대도시까지 손실 없이 쫙 끌어오는 기술이죠. 미래 에너지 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걸 지금 국책과제로 개발하고 있고요. 또 미국에 짓는 새 공장도 그냥 짓는 게 아니라 최고 기술인 팔백 킬로볼트급 변압기까지 만들 수 있도록 설계하고 있습니다. 미래 시장에서도 기술로 압도하겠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투자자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할 핵심 포인트만 딱딱 짚어드리겠습니다. 핵심은 딱 네 가지입니다. 첫째, 이십오 퍼센트에 육박하는 오피엠, 검증된 수익성이죠. 둘째, 북미와 유럽이라는 돈 되는 시장에 집중하는 똑똑한 전략. 셋째, 이천이십팔 년까지 쭉 이어지는 선제적인 투자로 성장판을 열어놨다는 것. 마지막 넷째, 칠백육십오 킬로볼트나 에이치브이디씨 같은 기술력으로 아무나 넘볼 수 없는 해자를 구축했다는 점입니다. 지금 전 세계는 에이아이, 신재생에너지 때문에 전력망, 즉 그리드를 완전히 새로 짜야 하는 거대한 변화를 맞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어땠나요? 이 거대한 판 위에서 그냥 부품이나 파는 회사가 아니라 이 판 자체를 움직이는 핵심 플레이어로 자리매김하고 있죠. 기술력, 전략, 투자, 이 삼박자를 모두 갖췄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이 기업의 행보를 우리가 계속해서 지켜봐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본 내용은 종목 추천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투자 판단을 위한 근거 자료로 적합하지 않을 수 있으며 투자에 대한 모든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